안녕하세요, 버미쌤입니다. 제가 불과 2주 전에 최근 더 악랄하게 진화된 우편물 택배 신종 사기에 대해 조심해야 한다 라고 영상을 올렸어요. 하지만 이제는 핸드폰까지 안전하지 않은 세상인 것 같습니다. 먼저 이 사진을 한번 봐주세요. 지금 보시는 물건은 집에는 다 하나씩 있다는 일반 핸드폰 충전 케이블입니다. 하지만 이 충전 케이블을 엑스레이로 촬영해보면 그 결과는 정말 충격적인데요. 혹시 지금 보시는 사진 중 왼쪽과 오른쪽의 차이점을 발견하셨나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크게 다른 점을 느끼지 못할 수 있지만 오른쪽 충전 케이블을 자세히 보면 뭔가 작은 부품이 하나 장착되어 있는 게 보일 거예요. 네, 이 부품의 정체는 바로 해킹 메모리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작은 메모리칩 안에는 간단한 명령어를 입력하거나 또는 저장할 수 있는 장치이고, 여러분들이 노트북이나 핸드폰을 충전할 때 이 충전 케이블을 사용한다면 전류가 USB 쪽에 장착된 메모리칩을 거치면서 자동으로 작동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외관상으로는 일반 충전 케이블과 전혀 다른 점이 없기 때문에 어떤 게 해킹칩이 장착된 케이블인지 확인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무서운 이유가 일반 사람들은 노트북이나 핸드폰에 이 케이블을 꽂아도 내 화면에는 아무런 변화도 나타나지 않고 정상적으로 충전되고 있다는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지금 해킹 당하고 있는지 의심할 수도 없다고 합니다. 게다가 핸드폰의 경우는 우리의 개인적인 정보가 더 많이 들어있어 만약 당한다면 돌이킬 수 없는 피해가 발생할 수 있고, 결국 해킹범들이 마음만 먹으면 원격으로 명령을 내려 와이파이 핫스팟을 만들고 피싱 앱 설치 등 얼마든지 불특정 다수의 개인정보를 빼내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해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해킹칩이 장착된 충전 케이블이 평소 사람들이 자주 몰려있는 장소에 비치되어 있다면 누군가가 일반 충전 케이블인 줄 알고 자신의 핸드폰과 노트북에 연결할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전류가 흐르면서 USB에 장착된 해킹칩 메모리가 활성되고, 해킹범이 이때 해킹칩에 원격으로 명령어를 내리는 작업들을 진행하면 결국 케이블을 연결한 사람의 아이디, 비밀번호, 로그인 기록 등 여러 개인정보들이 해킹범들에게 그대로 노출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에이, 저 조그마한 칩이 설마 그렇게까지 작동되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네, 맞습니다. 물론 케이블만 연결했다고 해서 그 순간 모든 정보가 빠져나가는 것은 아니라고 해요. 실질적으로 케이블을 연결한 상황에서 해킹을 당하는 사람이 권한을 허용해 줘야만 해킹칩이 정상적으로 작동된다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충전 케이블을 이용한 해킹 시도에 대한 인식이 적기 때문에 모르고 있다가 이게 뭐지? 하고 무심코 권한을 허용할 수 있는 경우가 더 많아 더욱 위험할 수 있고, 실제로 이 케이블을 이용한 해킹 과정을 여러 유튜버들이 직접 실험한 영상들이 현재 유튜브에 올라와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해킹칩이 장착된 케이블도 한 가지 종류가 아닌 애플의 라이트닝 케이블과 컴퓨터와 연결하는 PC용 케이블, USB C타입 등등 그 종류도 여러 가지인데요. 이 해킹칩이 장착된 케이블의 가격이 120달러로 한화로 약 15만원 정도로 다소 높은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고, 또 전문적인 프로그래밍 실력이 있어야 이를 다룰 수 있어서 실제 구입해서 악용되는 사례가 발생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얼마든지 휴대폰 케이블로 내 핸드폰과 노트북을 해킹할 수 있다는 사실에 많은 분들이 충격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핸드폰 충전 케이블도 자기 걸 직접 가지고 다녀야 하는 세상이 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특히나 어르신들의 경우는 이런 내용을 쉽게 접할 수 없기 때문에 보안에 더 취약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따라서 이런 내용은 모르고 있는 것보다 알아두고 조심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핸드폰 충전 케이블도 정품으로 구입하는 게 보안상 안전할 것 같고, 또 외부에서 무료로 핸드폰을 충전하라고 비치된 USB 충전 케이블을 이용할 때도 반드시 주의해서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외에도 최근에 크게 이슈된 가정집 인터폰 해킹, 그리고 블루투스 해킹, 와이파이 해킹 등 해킹 방법도 점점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세상이 점점 초소형화되고 더욱 기술이 발전하는 만큼 그 어두운 면도 함께 발전하는 것 같아 조금은 걱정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오늘 내용 잘 참고하셔서 내 개인정보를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